안녕하세요. 상쾌힐링TV의 지국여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반가 반가. 샤방샤방. 뿌잉뿌잉. 오늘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하하하하. 네, 여러분, 2021년도에는 모두 모두 대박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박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웃으시면 건강해지고, 웃으시면 행복해지고, 웃으시면 부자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웃으면 건강해요. 얼만큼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웃으면 건강해요. 두 번째, 웃으면 행복해요. 얼만큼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웃으면 행복해요. 세 번째 3절, 웃으면 부자돼요. 얼만큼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웃으면 부자돼요. 자, 이렇게 해서 율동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년도에는요 모두 모두 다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일만 생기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자, 웃으면 웃으면 건강해요. 얼만큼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시작. 웃으면 건강해요. 얼만큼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웃으면 건강해요. 웃으면 행복해요. 얼만큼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웃으면 행복해요. 웃으면 부자돼요. 얼만큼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웃으면 부자돼요. 와, 박수! 자, 웃으시면 건강해지고, 웃으시면 행복해지고, 웃으시면 부자 됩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네.
자, 넌센스퀴즈 가겠습니다. 넌센스퀴즈. 정삼각형의 동생 이름은 뭘까요? 정삼각형. 동생 이름은 정삼각형이죠? 정삼각형의 동생 이름은 정삼각이에요. 정삼각. 이해되시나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신이 화가 났어요. 신이 화가 났어. 세 글자로 하면 뭘까요? 신이 화가 났어. 세 글자. 신발끈! 신발끈! <laughs> 자, 하나 더 해드릴게요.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파이팅! 네.